자, 이제 혈액. 혈액. 여기 혈액. 자, 혈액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눈 거예요. 자, 혈장하고 혈구로 나눈 거죠. 혈구부터 할게요. 혈구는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을 이야기해요. 즉 고체입니다. 고체. 이 혈구는 주로 골수에서 만들어져요. 골수는 뭐냐면 우리 몸의 큰 뼈, 큰 뼈에 골밀도 찬다 그러죠. 거기에 붙은 게 골수라는 게 있어요. 거기에서 만들어지는 게 혈구입니다. 그래서 뭐냐면 뼈가 튼튼한 사람이 적혈구, 혈소판, 적혈구가 잘 만들어지는 거죠. 자, 그리고 혈장은 뭐냐면 액체예요, 액체. 우리가 말하는 물, 그 다음에 미네랄, 아까 알부민, 뭐 지단백, 그 영양소들 있죠. 다 혈장에 들어있어요. 요 두 개가 같이 들어있는 게 혈액입니다. 그래서 혈장도 중요하고 혈구도 중요한데, 혈구는 이거죠. 우리 몸에 산소 영양소를 보내주는 적혈구와 우리 몸에 세균을 바이러스들을 잡아먹는 면역에 관여하는 백혈구, 그 다음에 우리 몸에 몸속에서 피가 응고되면 안 되죠. 죽어야 피가 응고되잖아요. 산 사람은 몸속에서 응고되면 죽어요. 맞죠? 그래서 응고되지 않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상처가 났는데도 응고되지 않고 계속 나오면 그건 또 혈우병이죠. 그래서 상처가 나서 산소와 만나면 응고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걸 하는 게 혈소판이에요. 그래서 혈소판이 문제가 생기면 혈우병이 되는 거죠. 그게 만들어지는 게 혈구. 그 다음에 혈장은 우리 몸에 필요한 모든 백조의 세포가 살아가기 위해서 쓰는 물질이 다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미네랄부터 지단백부터 알부민부터 뭐 비타민부터 이런 것들이 다 들어있는 걸 보면 돼요. 자, 제가 좀 설명했으니까 책 볼게요. 자, 혈액의 양은 그 사람의 몸무게와 비례한다. 몸무게 1kg당 80ml가 들어있다. 자, 혈액은 산소, 양분, 노폐물, 자, 항체를 운반하는 기능이 있고, 자, 지혈, 염증 치료, 식균 등에 대한 숙주 방어는 물론이고, 자, 체온 유지, 그 다음에 수분 조절, 그 다음에 전해질의 정량 유지 등 항상성 유지 기능도 도맡아 한다. 뭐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피를 분석해보면, 자, 55에서 58%가 혈장, 액체 성분인 혈장으로 되어 있고, 42에서 45%가 혈구, 고체 성분으로 되는 혈구로 되어 있다. 자, 혈장은, 자, pH가 7.3에서 7.4는 우리가 맨날 이야기하죠. 우리 혈액은 7.3에서 7.3 사이에 약 알칼리로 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하죠. 맞죠? 그 피가 약 알칼리로 되어 있다고요. 자, 그 말이고요. 중성에 가깝고, 자, 짙은 황색으로 90%의 물과, 자, 혈장은 90%가 물이에요. 자, 그러니까 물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자, 물과, 자, 7 내지 8%의 단백질. 단백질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알부민, 항체. 항체는 뭐예요? 항원, 항체 방 들어보셨죠? 항원은 병을 내 몸에 일으키는 원인 물질. 항체는 그 원인 물질에 1대1로 적응해서 막아주는 힘. 오케이? 자, 그래서 그 항체 글로불린 등 70여 종의 단백질이 피에 들어있다 그런 거죠. 자, 그 다음에 무기염류가, 자, 미네랄이 약 0. 그게, 그러니까 7, 8%의 단백질과 무기염류가 7, 8%를 차지하고 0.1%가 혈당, 아미노산, 효소, 호르몬, 요소, 요산 등이 있다. 이렇게 돼요. 혈장이 그거로 섞여져 있다고요. 자, 근데 혈당, 당도 들어있다 했잖아요. 피에 당이 없으면은 사람이 못 살아가죠. 에너지원인데. 근데 그게 너무 많게 되면 문제가 되는 거야. 피에 콜레스테롤 없으면 안 되죠. 근데 너무 많은 게 문제가 되는 거야. 어떤 분들은 콜레스테롤을 많을수록 좋다 하는 분도 있어요. 그 대신 산화만 되지 않는다면, 콜레스테롤이 산화, 성질이 안 좋게 바뀌는 것만 막을 수 있다면 모든 게 에너지원이 다 되어 있거든요. 시장에서 몸 둥둥한 아줌마, 진짜 힘 있는 아줌마 있죠? 뭐 우리가 봐도 그냥 파워가 넘치는 아줌마들. 콜레스테롤 많은데 깨끗한 콜레스테롤, 좋은 콜레스테롤이겠죠. 에너지원이라 되어 있거든요. 콜레스테롤 아예 없는 사람은 특히 뭐 남자도 그렇지만 여성도 힘없어 보이잖아요. 특히 여성들은 여성의 아름다움은 통통한 거예요. 뺑뺑한 거 아니고 통통한 거. 그래야 여성 호르몬이 지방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런 분이 건강한 사람이에요. 자, 혈구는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자, 척추, 늑골, 흉골, 골반, 대퇴부, 큰 뼈, 큰 뼈 골수에서 만들어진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렸을 거예요, 저번에. 골다공증 우리 이어서 안 했나? 근데 골다공증 걸리면 면역이 약해져서 내가 돌아가신다 했잖아요. 결국 뭐냐면 이런 백혈구 이런 것들이 큰 뼈에서 만들어지는데 골다공증은 뼈에 구멍이 숭숭 나는 거잖아요. 그럼 이런 것들을 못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면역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뼈가 또 부러지는 게 아니라 부서지는 거죠, 그분들은. 그래서 한 1년 후에 있다가 돌아가신다고 제가 말씀드린 적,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적혈구는 7 내지 8 마이크로미터인데, 자, 1 마이크로미터는, 자, 1000분의 1밀리미터예요. 아주 작다는 말입니다. 크기로 가운데가 움팍 들어간 도넛 모양이다. 자, 헤모글로빈은, 자, 일산화탄소와의 결합이 산소보다 200배 강하기 때문에 연탄이나 기름 난로를 피울 때 가스 중독을 잘 일으킨다 돼 있잖아요. 이게 여러분들 지금도 연탄 쓰시는 분 많죠? 근데 우리 주위에는 좀 보기 힘든데, 연탄 가스가 일산화탄소잖아요. 근데 이놈이 여기 이 헤모글로빈하고 결합력이 굉장히 뛰어난 거예요. 그래서 자다가 연탄 중독으로 죽었다 하는 게 있죠. 그게 그렇대요. 실제로 진짜 죽다가 살아나신 분 이야기인데 일산화 중독이 딱 되면요, 못 느끼고 그냥 가는 수도 있는데 느껴도 온몸이 움직이지 못한대요. 옆에 사람이 있어도 목소리도 못 지르고요. 손가락을 까딱 못한대요. 그래서 죽는 줄 알면서 죽는데요. 근데 안 깨어나 버리면 그냥 갈 건데 일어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움직일 수가 없대요. 밖에 누가 왔다 가도 부를 수가 없대요. 몸에 중독이 일어나 버리면. 그 정도로 이 헤모글로빈하고 이렇게 결합력이 좋기 때문에 일산화탄소 때문에 이제 이렇게 많이 옛날에 많이 돌아갔었잖아요. 대부분 일가족이 같이 돌아갔었잖아요. 연탄 가스 중독이라 그러면 그런 특징이 있다 하더라고요. 지금 안 쓰니까 그래도 우리가 가스레인지라든지 보일러 이런 것도 이 환기구 잘못 해놓고 이게 가스가 집 안으로 들어오면은 이게 중독되고 죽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펜션 가거나 이사 가거나 하면 그런 것들을 항상 내가 스스로 점검을 해보고 그게 자동해야 돼요. 이 사람들이 자기 앉아서 대충 해놓는 경우 많이 있어요. 그런 거. 근데 보일러인데 환기통이 이렇게 꽉 안 조여져 있거나 뭐 이런 거 있죠. 그런 거 점검을 하고 거기서 내가 자는 게 낫다 하는 거죠. 됐나요? 자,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적혈구는 120일 동안에 산소와 이산화탄소를 운반하고, 자, 간이나 지라에서 파괴된다 되어 있잖아요. 간이나 지라. 자, 여기서 자, 1초에 물을 200만 개씩 파괴되고 또 그만큼씩 만들어진다. 그래서 우리가 적혈구는 넉 달 사는 거죠. 그러니까 넉 달. 넉 달 동안 살고 산 뒤에는 스스로 죽으라. 이게 핵에서 DNA가 명령을 내리는 거죠. 그죠? 근데 이놈이 또 안 죽고 정상적으로 비정상적으로 자라고 안 죽으면 혈액암이 되는 거잖아요. 이해되시죠? 자, 파괴된 적혈구는 대소변의 색을 결정하는 누르스름한 담즙 색소인 빌리루빈과 철로 분해되며, 맞죠? 철은 거의 다 모두가 재흡수되고, 그래서 철분을 굳이 많이 먹을 필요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몸에 이 적혈구가 파괴되고 나면 빌리루빈과 철분으로 나눠지는데 철분은 다시 재흡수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기능이 안 되고 적게 흡수되면 빈혈이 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철분은 무지하게 많이 먹는 게 아니라 적절히 먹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철분을 이렇게 빈혈의 가장 큰 증상이 우리는 어지럼증이라고 생각하죠. 아니에요. 숨가쁨이에요. 숨가쁨. 숨이 갑자기 가쁘어지면 가쁘 맞아요? 숨이 가파? 가프.
가파는 빚 갚는다 할 때 가파 이런 거 아니에요? 어쨌든 숨이 가쁘러지면 적기 힘들죠? 뭐 한 개라도 못 적겠죠? 이 숨가쁨이 빈혈의 가장 큰 증상입니다. 그 다음에 어지럼증. 그래서 어느 날 내가 산을 가거나 이렇게 걸어가는데 숨이 너무 가쁘다 그러면 빈혈을 생각해 두시면 돼요. 뭐 폐가 문제 있나 이런 것도 있을 수 있는데 그거보다는 아마 빈혈 확률이 높을 거예요. 자, 그래서 빈혈은 적혈구 헤모글로빈 농도가 매우 낮거나 그 수가 400만 개 이하인 경우다. 이제 또 악성 빈혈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숫자에 관계없어요. 이 적혈구가 비정상적으로 만들어지는 걸 우리는 악성 빈혈이라고 해요. 악성 빈혈. 그래서 빈혈 그러면은 아까 단백질이나 철분이나 구리와 같은 이런 미네랄 섭취하는 게 중요하고요. 악성 빈혈은 이게 적혈구 자체가 비정상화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악성 빈혈의 종류는 비타민 B군이라고 돼 있어요. 비타민 B군 중에서도 이제 그 folic acid라 그러죠. 비타민 B8, 9 그죠? 그거하고 그 다음에 시아노코발라민, 비타민 B12 그 두 개가 악성 빈혈이 굉장히 좋고 이것들이 부족할 때 악성 빈혈의 원인이 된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평소에 먹어주는 게 아마 악성 빈혈을 예방할 수 있는 좋은 길이 될 겁니다, 아마. 이제 혈구가 적혈구, 백혈구, 이제 적혈구가 있는데 백혈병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네.
근데 요즘에 백혈병 환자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약으로 그게 커버가 되나 봐요. 백혈병 환자인데 약 먹고 그냥 일반인처럼 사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약이 그리 좋아졌나 봐요. 근데 급성 백혈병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제가 요렇게 아픈 분들을 3명을 봤는데 3명 다 돌아가셨어요. 이 급성 백혈병은 뭐냐면 건강한 사람인데 갑자기 걸려갖고 53세에 걸렸던 분도 6개월 뒤에 돌아가셨고, 근데 이분도 특이한 거는 뭐냐면요, 아픈 데가 없었대요. 근데 친구 검진하는데 같이 가지고 따라갔다가 간 김에 피검사했는데 급성 백혈병이 걸린 거라. 그래갖고 6개월 뒤에 돌아가신 거예요. 이 급성 백혈병은 진짜 위험한 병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이 골수 이식도 하고 뭐 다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또 이렇게 뭐 이렇게 뭐라더라, 특수 뭐 목표 치료인가 해갖고 그 사람에 맞는 어떤 이런 그런 거 나왔나 봐요. 근데 그것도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이분은. 그리고 저는 또 이분하고 상담하면서 알은 게 뭐냐면 사람 혈액형이 바뀐다 그런 사실도. 뭐냐면 이 골수 이식 받은 저는 같은 혈액형 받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골수가 맞으면 혈액형이 틀려도 받는데요. 근데 이 혈액형이 바뀐다네. 저 그것도 최근에 그분하고 상담하면서 알았었어요. 그런 게 있대요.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예를 들면 그분이 O형인데 A형 골수를 받는 거죠. 그게 가능해요. 그러니까 요즘은 그게 가능하다고 그러네요.
정확하게 모르는데 어쨌든 저는 그렇게 들었었어요. 그래서 그분도 어쨌든 뭐 요양도 해보고 막 이렇게 했는데 결국은 안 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어쨌든 건강은요 예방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걸리고 나서 뭐 낫고 그런 걸 떠나서 어쨌든 내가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내가 지킬 수 있는 방법 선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예방적으로 관리하는 게 건강을 지키는 유일한 길인 것 같아요. 자, 백혈구 있죠. 백혈구는 이제 크게 그냥 과립구, 그죠? 대식세포, 그다음에 림프구로 나누죠. 그게 보면 호중구 자꾸 많이 나오는데요. 그런 거는 그닥 우리가 그냥 읽어보고 아 이런 게 있구나 정도 아시면 되고요. 그냥 과립구, 그 다음에 대식세포, 그 다음에 림프구. 림프구는 아까 얘기했잖아요. 똑같은 세포인데도 림프샘에서 만들어진 백혈구를 림프구로 한다. 그죠? 그 다음에 대식세포는 이거죠. 이제 큰 이제 운동을 해서 폐모 운동을 하는 놈인데 가서 세균을 바이러스 잡아먹고 자기 몸속에서 이제 그 우리 리소좀에 있는 과산화수소라는 그런 걸 갖고 있어요, 이놈이. 그래서 세포들을 녹여서 죽여버리는, 그죠? 먹고 자기가 뱉어서 죽고, 뭐 우리가 염증에서 고름은 다 이 애들 시체라고 보시면 되고, 고름은 백혈구의 시체예요. 자기들이 세포나 바이러스 죽이고 같이 죽는 거죠. 그 시체들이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염증이 생기는 곳은 고름이 생긴다. 고름이 생기는 이유는 내 몸에서 면역작용을 하고 있는 거다. 일단 먼저 염증이 생기거나 타박상을 입으면 거기서 열이 나고, 그죠? 그 다음에 붓고, 그런 것들은 다 그것을 다스리기 위해서 피가 몰려들어서 그렇거든요. 그 다음에 고름이 나고, 그거 지나가면 이제 아무는 거죠. 근데 우리가 먹는 건 뭐예요? 소염제 같은 경우는 그런 작용을 못하게 막아버리고서 아예 그런 작용이 일어나지 않는 거고, 그런 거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그런 과정을 밟더라도 내 몸이 내 몸을 고치도록 해야만 다음에도 그런 일을 내 몸이 할 수 있다 그런 거지. 그걸 약으로 자꾸 막아버리면 내 몸이 그 기능을 잃어버리는 거죠. 그죠? 근데 그게 어릴 때부터 그렇게 하면 그 애가 어른 됐을 때는 스스로 몸을 지켜내는 그는 굉장히 힘들어진다 그런 거죠. 열도 마찬가지. 열도 몸에 열이 나는 이유는 몸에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철분을 먹고 번식을 하거든요. 그럼 내 몸이 철분을 회수시키는 거라. 그리고 열을 올려서 이놈들을 못 움직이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백혈구들을 잡아먹게끔 해서 열이 나는 거라. 근데 안에서 너무 내가 내 몸에 세균을 바이러스 너무 많으면 열이 많이 날 거잖아요. 맞죠? 근데 그 열을 너무 많이 나면은 우리가 낮춰줘야 되지만 대부분 39도 정도는 약 같은 거 안 먹어도 상관없거든요. 40도 넘으면은 먹여야 된다 하는데 우리 시연이는 41도까지 놔둬도 헛소리를 하긴 하더라. <laughs> 갑자기 아가 일어나더만은 씩 웃는 거예요. 우리 겁이 나갖고 니 왜 그러는데 했더만 아빠 기분이 좋아. 그래서 다시 폈거든. 왜 괜찮더라고. 그래도 괜찮더라고. 근데 엄마들 뭐 38도만 돼도 어떤 엄마는 약 미리 먹입니다. 열 올 걸 예비해서. 그 진짜 안 죽이는 행위예요, 그거는. 왜냐하면 그 또한 내 몸의 세균이나 바이러스를 내 몸이 물리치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인데 미리 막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게 미지근한 걸로 몸을 닦아줘서 열을 내리고, 그죠? 진짜 얘가 뭐 또 열 경기하는 애들이 있어요. 경기는 아시죠? 병원에 가도 의사도 아무 짓 안 합니다. 그냥 단지 병원이다 싶어서 안심이 되는 거지 해줄 수 있는 방법 하나도 없어요. 집에서 그냥 가만히 보고 있어도 되는 거예요. 스스로 내릴 때까지 방법이 없다니까요. 그래서 불안해서 그냥 병원에 가 있는 거지. 그런 거는 불안하니까 병원 가시고, 진짜 경기하면 엄마들이 무섭다 하더라고요. 난 본 적은 없는데 아, 죽는 것 같이 느끼신다면서요. 그 정도는 무섭대요. 근데 해줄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기다리가 주는 거지. 어쨌든 그런 거 있을 때 애지간하면 지 스스로가 이겨낼 수 있도록 엄마가 좀 참아내야 돼요, 그걸. 그죠? 제가 그랬잖아요. 우리 합천 총골때 우리 동기가 9명입니다. 우리 자랄 때 코 막 무른 거 주저 흘리고 여기에 다 번득번득해, 이렇게. <laughs> 9명 다. 근데 중요한 거는요, 우리는 동네가 멀어서 산골짜기 있어갖고 병원에 가본 적이 없어요. 근데 9명 다 지금 생생하게 살아있다. 하나도 안 죽었다니까. 그거는 뭐예요? 애지간해도 안 죽는다는 거죠. 맞죠? 우리 동기들 중에 촌의 동기들 여자고 남자고 죽은 애 하나도 없어요, 지금. 병원에 있는 애도 없습니다. 그게 뭐겠어요? 어릴 때 그냥 내 팽기 치니까 지 스스로가 그냥 지를 이길 수 있는 힘을 가진 거 아니에요. 그게 어찌 보면 필요하다고 사람들한테. 앞으로 신종 코로나가 아니라 신종 코로나 할배 같은 것들도 굉장히 많이 놀 거예요. 그때마다 치료제 없다 그거 이제 할 건데 새롭게 변이를 일으켜서 노는 바이러스가 어떻게 약이 있겠어요? 그런 게 지금 수도 없이 놀 거란 말이에요, 앞으로. 방법은 내 면역 높여놓는 방법하고 답이 없는 거예요. 맞잖아요. 네. 근데 그 면역 높이는 것 중에 하나가 열을도 내 스스로 내리는 것도 그 중에 하나인데 항생제를 다 미갖고 그거를 못하게 해버리니까 문제가 되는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앞으로도 이런 거 생기면 지구 인구의 3분의 1이 죽을 때가 오기를 하는데 그거는 바이러스 때문에 분명히. 다른 핵전쟁도 그만큼은 안 죽어요. 3분의 1, 전 세계 인구 3분의 1 죽일 수는 없어요. 핵도. 바이러스 말고는 없어요.
그런 바이러스가 창궐할, 옛날에 흑사병인가 뭐 유럽에서 유럽 인구의 2분의 1 죽였잖아요. 그런 데가 있었어요. 근데 항생제가 나와서 지금 많이 없어졌지만 지금은 이 바이러스가 항생제가 듣지 않는 것들이잖아요. 이런 것들이 창궐하면 이거 말고는 인구가 그렇게 한꺼번에 죽을 이유는 없죠. 실제로. 그래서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이 스스로 나와 내 애들 면역을 높이는 쪽에 포커스 맞추세요. 자, 백혈구는 <clears throat> 그래서 백혈구는 우리의 면역을 담당하는 세균이나 바이러스 잡아먹는 놈인데 이 놈이 비정상적으로 늘어나거나 적어지거나 이렇게 되면 그걸 백혈병이라 한다. 이해되시죠? 백혈병 예전하는 거는 약으로 이제 정리가 되지만 급성 백혈병은 참 근데 이유도 없어요. 또 이것도 급성 백혈병 왜 53살까지 건강했는데 갑자기 그리 됐냐는 거야. 그래서 인간들이 밝혀내지 못하는 원인의 병이 수도 없이 많다. 그런 거예요. 이유가 없어요. 이유가. 걸리는데 어째라고. 53년 동안 혈액에 관한 병 하나 없었는데 갑자기 걸리는 걸 어떡하라고. 그 이유를 어떻게 찾겠어요, 그걸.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많아요, 병이. 또 어떤 분은 맨날 등산 다니고, 우리 파트너분의 그 친정 아빠예요. 맨날 등산 다니고 괜찮은데 어느 날 덩어리가 아파서 병원에 갔더니 폐암 말기라. 그래서 3개월 더 돌아가셨잖아요. 건강했다니까. 맨날 등산 다니고 했다니까. 근데 어느 날 등이 아파서 병원에 갔더만 폐암 말기래. 어떻게 하라고 그걸. 그죠? 그런 병도 많아요. 자, 어쨌든 자, 우리 또 그다음에 혈소판. 자, 혈소판 이거 공부해보면 참 재밌어요. 우리가 혈소판이 문제가 생기면 애기들 코피 잘 흘리죠? 혈액 응고 잘 안 되죠? 이런 것들이 다 여기에 관련이 돼요. 그래서 이 혈소판, 이게 혈액 응고에 관여되는 거는요, 이렇게 이제 읽어드리면서 이해를 시킬 건데, 칼슘하고 칼륨하고 특히 또 비타민 K 뭐 이런 쪽이 혈액 응고에 굉장히 관여를 많이 하고요. 특히 애기들은 항생제 섭취를 많이 했던 애들이 코피가 잘 흐르고 코피가 잘 멈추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대장 공부할 때 대장은 변을 만드는 곳이라 했지만 다른 작용은 뭐냐면 장에 있는 이 대장균들이 또 이렇게 비타민 B군이나 이렇게 미네랄을 합성하는 놈들도 있거든요. 근데 항생제를 많이 먹으니까 이 아들이 다 죽은 거지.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합성 못해서 항생제 많이 먹는 애기들이 코피가 잘 멈추지 않는다. 그런 케이스가 참 많아요. 코피 잘 안 멈춘다고 하는 엄마한테 물어보세요. 항생제 얼마나 믿는지. 거의 다 항생제 믿는 엄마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혈소판. 자, 세로토닌 많이 들어봤죠? 히스타민 많이 들어봤죠? 자, 이 신경전달 물질이죠. 자, 그죠? 자, thromboplastin과 같은 혈액 응고 인자를 가지고 있으며 혈소판이 자, 90일 정도 활동하다가 간이나 질환에서 파괴된다. 자, 이거 넘겨보시면 조금 헷갈리긴 한데 잘 들어보시면 다 이해하실 거예요. 자, 혈액 응고되어 있죠? 자, 피가 몸 밖으로 나오면 제일 먼저 피 속에 혈소판이 공기를 만나 파괴되면서 자, 뭐가 생긴다? thromboplastin이라는 효소가 나오는데, 자, 그렇게 thromboplastin이 쉽게 말하면 혈액 응고에 관여한다는 뜻이죠. 그죠? 자, 이 물질이 만들어지는 데는 비타민 K가 관여한다. 즉, 비타민 K가 부족하면 thromboplastin이 안 만들어지기 때문에 혈액 응고가 잘 안 된다. 이 뜻이죠. 그래서 비타민 K. 자, 그 다음에 이 비타민 K는 큰 창자에서 대장균이 만든다. 우리 종합 비타민 미네랄도 들어있죠? 자, 그 다음에 자, 항생제를 장기간 복용하는 사람이 피가 잘 응고되지 않는 것은 항생제가 이 대장균을 모두 죽이기 때문이다. 자, 혈전증이 있고 혈우병이 있죠. 혈전증은 뭐냐면 피가 덩어리가 지면 안 돼요, 몸속에서. 그러면은 막히고 터지고 그러잖아요. 피는 맑고 깨끗해야 돼. 혈전은 피가 떡을 지는 거라. 그게 덩어리가 되는 거. 그게 혈전이에요. 혈전이 잘 생기는 사람들은 혈관이 막힐 확률이 높겠죠. 자, 그 다음에 뭐예요? 혈우병. 자, thromboplastin을 구성하는 물질에 베타2 글로불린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을 만들 수 없는 증세다. 혈우병. 즉 쉽게 말하면 혈소판을 못 만드는 거죠. 쉽게 말하면. 그래서 피가 응고가 되지 않는 거라. 그게 혈우병이에요. 혈우병. 자, 그 다음에 아까 비타민 K가 혈액 응고에 관여한다 했죠. 또 밑에 이거 보면은 칼슘이 요가에 또 관여를 한다 돼 있어요. 볼게요. 자, 혈소판에 thromboplastin은 간에서 만들어진 프로트롬빈이라는 응고물질을 트롬빈으로 활성화시킨다. 자, 트롬빈이 활성화되어야 응고가 잘 되거든요. 이게에 칼슘이 관여한다 돼 있어요. 그래서 항생제를 많이 먹거나 피가 잘 나는데 잘 멈추지 않는 애기들은 비타민 K나 칼슘 부족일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해되시죠? 자, 트롬빈은 피브리노겐을 불용성의 피브린으로 만들며 이것이 다른 혈구와 엉겨서 상처 부위에 딱지를 만들어 출혈을 막는다. 자, 상처가 생기게 되면 산소와 결합해서 혈소판이 거기서 막으면 딱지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피를 막아주는 거죠. 이해되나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몸에서 왜 피가 응고되지 않을까 있네요. 자, 간에서 만들어진 헤파린은 프로트롬빈이 트롬빈으로 활성화되는 것을 막는 물질이다. 이게 피를 응고시키는 물질을 막는 거죠. 피 속에 있을 때는. 간에서 만들어져요. 그게 간이 안 좋으면 몸이 다 내가 WHO에서 하는 질병 코드를 가진 14,500여 가지의 질병이 됐죠. 그 질병이 간이 관여 안 하는 게 내가 없다 했잖아요. 간은 모든 관여 다 합니다. 어쨌든 간이 있으면 간을 보호해야 될 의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특히 간염이라든지 지방간이라든지 간경변이라든지 뭐 술을 많이 먹고 이런 사람들은 더더욱 더 신경을 써야 되고, 더 겁나는 거는 유전성 있는 사람, 특히 B형 바이러스, B형 간염 유전은요, 거의 간암의 거의 굉장히 높은 퍼센테이지를 차지하는 게 B형 간염입니다. 부모로부터 유전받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 게 있는 사람들은 항상 간 관리를 철저하게 해야 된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내가 조금 무리한다거나 피곤하다거나 몸에 안 좋은 걸 좀 적게 먹는다 싶으면 간에 좋은 걸 드세요. 조금 드세요. 자, 간에서 만들어진 헤파린은, 자, 했고, 자, 저 헤파린이 피 속으로 흐르면서 혈관 속에서 피가 응고되는 걸 막아준다. 그래서 혈전이 잘 생긴 사람한테 피 맑게 해라고 약 주죠. 그 이름이 뭐예요? 아스피린하고는 약간 틀려요. 피를 이렇게 응고되지 않게끔 주는 거. 와파린이라는 게 있어요. 그걸 먹을 때 오메가3를 같이 많이 먹으면 안 좋아요. 왜냐하면 그 약 자체가 피를 굉장히 묽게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그러는데 거기에다 오메가3를 굉장히 많이 먹게 되면 오메가3도 그런 기능이 있으니까. 근데 그런 거 먹을 때는 오메가3라는 걸 조금 절제하시는 게 좋아요. 왜? 그 와파린이 원래 그런 거예요. 이렇게 피를 묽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찐득한 걸 연하게 하는 게 묽게 하는 거 맞죠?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그럴 때 와파린이나 이런 쪽에 약을 드시고 있는 분들은 이렇게 식품으로 피를 맑게 하는 것들은 예를 들면 이거예요. 선나 먹는 건 괜찮은데 와파린 먹는 사람한테 혈액 디톡스 시킨다고 오메가3 20알 먹인다 하는 사람 내가 봤거든요. 그러지 말라고. 근데 그거 하는데 우리 정량 먹는 그런 관계 없어요. 와파린 먹고 있는데 혈액 디톡스 한다고 오메가3 하루에 20알 먹는다 하더라고. 그런 짓 하지 말라고요. 그런 짓은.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자, 심혈관 끝났어요. 맞죠?